안녕하세요, 러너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달리기에 대한 고정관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달리기 하면 생각나는 고정관념 뭐가 있으세요? 저는 주변 지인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달리기 그거 하면 무릎에 안 좋은 거 아니야?
No, God, please, no!
너 늙어서 고생한다, 요거고요. 두 번째로 많이 들었던 이야기는 야, 달리기 그거 어떻게 하냐, 너무 지루하지 않냐? 달리기 하면서 무슨 생각해? 풀코스 마라톤 막 4-5시간 뛰는데 너무 지루해. 나 달리기는 정말 재미없는 운동인 것 같아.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에 조금 동의하지 않는 편입니다. 동의 안 하죠, 우리 지우도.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고정관념이었죠. 달리기는 무릎에 좋지 않은 운동이다. 늙어서 고생하는 운동이다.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아니야. 저는요, 달리기가 무릎을 강화시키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루에 15에서 17km 정도를 달리고요, 출퇴근 달리기로. 그리고 주말에는 한 20km 정도를 달리는데 무릎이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시큰거리지도 않고요. 너는 젊어서 그렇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80세, 90세 마라토너 분들도 많고요. 무릎이 되게 튼튼하십니다. 실제로 또 논문을 찾아보면 달리기를 전혀 하지 않은 사람과 풀코스 마라톤 완주 경험이 많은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의 무릎 부상에 대해서, 무릎 부상 위험에 대해서 조사한 논문이 있는데 달리기를 하지 않은 사람의 무릎 부상 위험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결과가 입증된 그런 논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달리기 관련 다큐멘터리나 그런 영상들을 보면 달리기 완주를 1000회 이상 하신 60대 마라토너의 무릎을 정형외과 등에서 검사를 했을 때 무릎 주변에 근육들이 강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운동 능력 또한 20, 30대 못지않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영상들도 수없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 객관적인 사실로 미루어 볼 때 달리기는 무릎 강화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고정관념이 나왔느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무리해서 달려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달리기를 하지 않은 분들이 달리기를 시작을 할 때 굉장히 무리해서 달려서 아, 역시 달리기는 무릎에 안 좋은 운동이야, 이렇게 고정관념이 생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km를 달릴 수 있는 무릎 운동 능력인데 오버해서 5km를 달리면 당연히 무릎이 아프겠죠. 1km를 달렸을 때 무릎이 괜찮으면 2km를, 5km 정도로 늘렸는데 아프면 3km, 4km로 달리는 걸로 줄여야겠죠. 근데 자기의 운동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그렇죠. 과대평가하면 안 되죠. 무리하게 되면 당연히 무릎에도 관절에도 자기는 그렇게 달렸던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는 무릎에 안 좋다. 이것은 고정관념입니다. 달리기는 점진적으로 자신의 운동 능력에 맞게 하면 무릎이 오히려 강화된다. 두 번째 고정관념입니다. 달리기는 지루한 운동이다. 많은 분들이 달리기 하면서 무슨 생각해? 달리기 너무 지루하지 않아? 어떻게 2시간 동안 달려? 마라톤, 풀코스 마라톤 4시간 동안, 5시간 동안 어떻게 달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달리기를 지루하지 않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달릴 때 아무 생각도 하지 않은 것도 지루하지 않는 것의 포인트이긴 하거든요. 사실 사람이 살다 보면 가만히 있다 보면 잡념들이 엄청 떠오릅니다. 근데 달리기를 하면 그 잡념이 싹 사라져버리고 달리기 그 자체에 몰입을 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달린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느껴지는데 20, 30분이 지나 있고 1시간이 지나 있고 그런 몰입의 순간을 경험할 때 지루하기보다는 되게 색다른 경험이다, 상쾌하다, 개운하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안 풀리는 그런 고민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달리기를 뛰었을 때 달리면서 그게 생각이 번뜩 떠오르거나 이제 달리면서 그 생각을 하면서 약간 제3자의 입장이 돼서 생각하는 경험을 또 하게 됩니다. 약간 명상과 같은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달리기는 이처럼 아무 생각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자기가 고민거리를 생각을 하면서 뛰거나 그렇게 하면 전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달리기를 재밌게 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커뮤니티에 크루에 가입을 하면 또 재밌게 즐길 수 있죠. 혼자서 뛰는 게 조금 힘들고 그러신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유콘이나 휴먼 레이스나 자기 지역에 있는 그런 마라톤 동호회나 이런 것들에 가입을 하셔서 이런 오픈 카톡방 이런 데 자기 지역 치고 뭐 마라톤 달리기 뭐 이런 걸 치면은 오픈 채팅방이 많거든요. 거기에 이제 들어가셔서 나도 같이 뭐 달릴 사람 구한다 라든지 아니면 정기적으로 달리기 모임이 있으면 거기에 참여를 해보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뛰어보면 한 발 한 발 이제 호흡도 맞추면서 뛰면은 이제 또 재미를 느낄 수 있고요. 또 달리기를 지루하지 않게 하는 요소 중 또 하나가 일단 달리기를 돕는 그런 어플을 활용하는 것도 있겠죠. 나이키 런 어플이나 런데이나 스트라바나 뭐 이런 자기가 달리기 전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이제 달리면 페이스나 기록이 측정되는, 그러면서 다 달렸을 때 아, 내가 이 페이스로 달렸구나, 아, 여태까지 내가 이 기간에 이 정도의 킬로미터를 달렸구나 이러면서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또 슈퍼워크, 스테픈, 달리면서 코인을 채굴하는 그런 여러 가지 좋은 플랫폼도 많거든요. 그런 플랫폼을 활용하면 달리면서 내가 돈 버는 만보기처럼 캐시워크처럼 달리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을 또 현금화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달렸을 때 몇백 원이 생기고 1,000원이 생기고 10,000원이 생기고 이러면 계속 달리고 싶잖아요. 그런 것들이 달리기에 재미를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라톤에 참여하는 것도 좋죠. 마라톤에 참여하면 예를 들어 뭐 춘천 마라톤에 나가면 춘천을 여행할 수도 있고요. 달리기가 끝나고 뭐 닭갈비나 막국수도 먹을 수 있고, 그런 달리기 여행, 또 마라톤 또 참여하면 얼마나 좋아요. 뭐 메달도 주고 기념품 티셔츠도 받고 바람막이도 받고, 그리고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했다라는 그런 성취감, 또 지인들한테 풀코스 마라톤 나 완주했다 했을 때 지인들의 그런 존경심, 뭐 이런 것들이 자존감이나 자존중감이나 뭐 자신감이나 이런 형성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이 달리기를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단편적으로 달리기는 지루하다, 달리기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해? 달리기 왜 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굉장한 고정관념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달리기의 고정관념 대표적으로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달리기는 무릎을 안 좋게 하는, 관절을 안 좋게 하는 운동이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달리기 지루한 운동이다? 아닙니다. 정말 재밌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무릎과 관절을 강화시킬 수 있고 또 이제 재밌게 할 수 있는 이 달리기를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어필하고 싶고 달리기를 추천하고 싶어요. 이렇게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리기에 대한 고정관념 생각나는 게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런 고정관념 말고도 또 생각나는 고정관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고정관념을 조금 해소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선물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여기에 달리기 초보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꿀팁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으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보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